끝까지 책임을 다하겠다고 쓰셨는데요.
담당관 오라 그래.
어떤 점에서 죄송하다는 의미로 무엇이 죄송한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.
자, 자, 내리시고.
아, 이거는 국민께 더 죄송한 일 같은데요.
내리세요. 내리세요.
네,
저 일정 있어가지고.
아니, 여기 취재 목적으로 안 들어왔기 때문에 하시면 안 돼요. 이리 오세요.
이렇게 잡지는 마시고요.
이리 오세요. 이거.
아니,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 의원님.
아, 이리 오세요. 오세요.
아니요.
이리 오세요.
국민께
아니, 의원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리 오세요.
죄송하다는 현수막을 붙이지 않으셨습니까?
나를 취재하러 왔지 않았기 때문에.
네. 아니요.
대표 저희가 하겠죠.
못해. 네가 해.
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?
내려오세요. 못해요.
12월 3일 비상계엄 해제 결의에 표결에 참여한 국민의힘
일정 있어가지고 잠시만요.
아니, 밀어줄게, 밀어줄게.
의원이 18명이었습니다.
찍지 마세요.
이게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아닙니다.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다음 일정 있어서 다음에 하겠습니다.
뉴스타파하고는
다음에.
네.
안 하니까 그냥 가세요.
아니요. 뉴스타파도 언론사입니다. 언론이 말씀해 주실 책임이 있으십니다.
다음 일정 있어서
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언론사가 아니에요, 뉴스타파는.
그거는 의원님 생각이시고요.
지라시지.
네네네. 다음에.